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것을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며 세상 헛된 것 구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 전에 19절부터 32절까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9절로 32절까지 말씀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해야 할 염려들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19절에서는 너희 보화를 땅에 쌓지 말고 하늘 창고에 쌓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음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재물을 사랑하고 재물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우선시하며 하나님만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람의 염려는 그 사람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 신앙생활에 결정적인 파탄을 초래하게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6절의 말씀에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공중에 나는 새들, 그리고 저 들판에 있는 꽃들을 비유로 말씀해 주십니다. 공중의 새들은 심지도 아니합니다. 가꾸지도 아니합니다. 창고에 자기 먹을 곡식을 쌓지도 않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새들을 먹이시고 그 들풀들을 입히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32절에 이러한 세상적인 것, 목숨을 위하여 먹고 마시고 몸을 위하여 입는 것들은 모두 세상 사람들이 하는 염려요, 이방인들이 하는 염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의 생애 중에 그 무엇보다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은 하나님의 모든 축복의 비결이 이 주님의 말씀 안에 녹아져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인이 구하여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이방인이란 말이 자주 나옵니다. 또한 신약에서도 이방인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구약의 이방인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 아닌 모든 족속을 이방인이라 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칭하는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구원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멸망받을 모든 이들을 이방인이라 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본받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많은 이들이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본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살아가던 그들마저도 이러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더욱 귀를 기울이며 살아왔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32절에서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는이라고 하는 말씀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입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세상 사람들이 삶을 이것에다 목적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일은 아담의 타락 후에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49편 12절에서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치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날은 장구치 못하고 강건하면 70이요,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삶은 더욱더 피폐해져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사람은 존귀하게 하나님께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함으로 인하여서 멸망하는 짐승들과 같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한 노아시대 사람들이나 또한 롯시대의 소돔과 고모라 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6절에서 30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시대에도 비가 오고 물이 차들어왔을 때에도 그들은 먹고 마시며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을 짓고 세상 쾌락에 얽매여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멸망하였습니다. 노아의 8 식구 외에 모든 생명에 있는 것들이 다 멸망하였습니다. 그리고 롯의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죄악으로 관영된 삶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만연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롯의 가족들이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떠날 때 불과 유황이 내려 그 땅을 멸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도 이러한 징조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생에서 무엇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주님은 확실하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만 그들의 육신의 욕심을 따라 구합니다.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을 위하여 구합니다. 욕심을 위하여, 정욕을 위하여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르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일에 그들의 생애 목표가 있기 때문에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생활 원칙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에는 아주 평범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식주 문제에 관한 모든 염려를 해결하고 오히려 그 문제에 대하여 더 풍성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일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더하여 주시리라고 하신 말씀은 더욱 풍성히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한 그 이상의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면서 우리가 이러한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것은 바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뜻을 바라보며 살아간다면 이러한 주께서 약속해 주신 축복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4절에서도 주님께서 사단의 시험을 받았을 때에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유혹받았을 때 주님께서는 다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떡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진리로 자유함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따르는 믿음이 없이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헛된 것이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나라와 그 의는 나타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이 같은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움직이지만 믿음이 없는 자들은 이 법칙을 무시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의 대상에서 제외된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생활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먼저라는 말은 프로토스라는 헬라어로 첫 번째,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되어야 하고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외의 것들은 필요치 않습니다. 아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우선적으로 구하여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구하라는 말은 찾는다, 얻으려고 한다, 가지고자 한다라는 명령어로서 찾으라, 얻으라, 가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우선적으로 찾고 얻고 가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첫째로 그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그 나라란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나라를 구하는 생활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먹든지 마시든지 그 무엇을 하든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 같은 생활이 그 나라를 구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삶으로 변화될 때 우리에게는 참 축복이 더하여 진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야 합니다. 첫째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또한 심령을 새롭게 변화받아야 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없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헛된 것을 품고는 온전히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헛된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 헛된 것을 땅의 창고에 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보화를 온전히 하늘 창고에 쌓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세상 것을 버리고 하늘의 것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달려간다고 하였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삶, 천국을 향하여 달려가는 삶, 그리고 그 길을 다 달려간 후에 주께서 주시는 상급을 바라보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전도로서 확장되어져 나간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들고 나아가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고 외치셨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항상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그 길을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 또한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넷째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의 사명을 이루어야 합니다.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해야 하며 교회를 위하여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만이 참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참된 교회를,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그 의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그리스도의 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받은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를 깨닫고 내 의는 버리고 그리스도의 의를 의뢰하고 그 의를 따르는 덧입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이 의는 우리의 생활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내야 합니다. 그 의는 사랑으로, 용서로, 온유와 겸손으로, 또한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의는 구원의 은혜를 감사할 때 맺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이러한 삶으로 변화될 수 있고, 오늘의 말씀처럼 용서, 사랑과 용서와 온유와 겸손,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나갈 때 하나님도 없고 구원도 없으며 소망이 없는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으로 살아가지 말고 오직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다시는 소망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고 한 알 그대로 있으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썩어질 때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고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시는 소망이 없는 세상을 따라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 맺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말씀대로 따르면 하나님은 우리 생애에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먼저 구하여야 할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구하여야 할 것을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더 풍성히 주신다는 사실 또한 믿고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에, 가정에, 교회 위에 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가 온전히 주의 의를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며 용서하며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며 성령의 열매를 맺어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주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